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 말씀은 이 누가복음에 있는 말씀과 병행을 합니다. 이 말씀은 가난한 과부의 헌금 이렇게 타이틀을 놓고 있으나 우리 의미에서 보면 헌금을 가리키신 예수에 대해서 가르쳐 주고 있는 겁니다. 오늘 제목은 헌금을 가르쳐 주신 예수, 이렇게 저는 잡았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헌금을 그 하지 아니하고 신앙생활 한 것과 헌금을 하면서 신앙생활 한 것, 이건 예수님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보여주시고 있는 거죠. 이 헌금함을 뒤에다 놓고 예, 헌금을 먼저 드리고 예, 예배당으로 들어오는 예, 초대교회 예, 일들. 그러다가 보니까 우리는 성경대로 한다 해가지고 예, 그렇게 하는 것을 자랑으로 삼는 사람도 있고, 어, 그, 이 자랑을 그렇게 하다 보니까 예, 헌금을 이렇게 방울이를 돌려서 헌금을 하게 하는 것을 그 이건 예, 잘못됐다 이렇게 예, 비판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자, 예수님이 그 어떻게 했냐? 예수님 당시에 헌금함을 했지 않느냐? 아, 여러분 어떤 일에든지 우리는 그 의미와 정신을 우리 잊어 잊고 헌금을 하면 이거 아무 소용이 없는 겁니다. 의미라고 하는 것은 그 정신을 가리키고 있는 거죠. 성경에 이런 말이 나오죠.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와서 예배 드리고 또 이 호황찬란한 분위기 속에서 예배 드릴 때 야 하면서 잘한다. 하나님은 중심 보시잖아요. 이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뭐라고 했습니까? 마태복음 이십삼 장 상당히 긴 내용인데 모두 그들을 향해서 어, 외식한 자라고 하면서 책망을 했잖아요. 그러면서 회칠한 무덤이요. 회칠한 무덤이란 말 여러분 아시나 모르겠어요. 그 무덤을 평토장하는데, 이 평토장할 때 유대인들은 바위를 굴을 뚫어서 시체를 그 속에 넣고 물을 그, 그 돌문을 큰 바위로 닫습니다. 이게 유대인의 장례법이에요. 그런데 그 다른 나라들은 이 오늘날 우리는 화장이 있고 매장이 있죠. 매장이 이제 점점 줄어들어 화장이 많아지는 추세인데, 그 이 매장을 할 때 이 봉을 이렇게 올리죠. 그래서 이 땅을 파고 그 이제 평범한 그보다 한 일 미터, 이 미터 이렇게 이제 깊이 놓고 그 다음에 봉을 이제 세운다 이거죠. 그럼 봉의 크기에 따라서 그 가문의 이, 이 평가를 하고 있어요.
이 봉이 크면 이 사회에서 직위와 신분 이런 것들을 가리키고, 왕이 죽었다 그러면 왕릉이라고 해서 막 크잖아요. 그와 같이. 근데 아기가 죽었다, 부모가 자식보다 그, 그, 먼저 죽어야 하는데 이 자식이 부모보다 먼저 죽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악사라 해가지고 불효자식이다 해가지고 봉을 세우지 않고 그냥 평토장, 이 그냥 길인지 아니면 그 평지인지 그 이 무덤인지 알지를 못하죠. 이럴 때 그, 이, 그 무덤이 어디 있다는 걸 알리기 위해서 이건 길이 아니요 그냥 평지가 아니라 무덤입니다 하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 또 자신만이 알고 거기서 이, 그 문화에서는 여기는 무덤이구나 이렇게 알 수 있도록 평토장을 해요. 거기다가 이 하얀 석회로 되어지는 시멘트로 거기에 덮습니다. 이게 회칠한 무덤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 보면 회칠한 무덤이요. 어? 그러니까 회칠한 무덤이니까 깨끗하잖아요. 어? 그렇지만 그 속에는 지금 썩고 있다 이거죠. 너는 옷을 길게 입고 또 머리카락이 찰랑찰랑하고 얼굴에 단장을 하고 또 걸음걸이 천천히 걸으면서 위엄 있고 그 모든 사람이 볼 때 참 신앙 좋다, 믿음 좋다 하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너는 속에 썩은 시체가 있는 것 같다. 이것을 가리키고 있는 거죠. 그래서 많은 사회 사람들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신앙이 좋다고 했지만은 예수님이 그런 것을 볼 때 그 회칠한 무덤이라면서 외식한 자야, 너는 회칠한 무덤이다. 겉은 멋있게 정말 신앙생활 잘한 것처럼 생각하지만은 속은 썩어 있는 시체와 같다. 이걸 가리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헌금을 하더라도 우리는 그 정신, 마음과 성품과 뜻을 다하여 이것은 눈에 보이지 않고 자기만이 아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헌금을 하더라도 방법은 어떤 방법이든지 관계없지만은 여기에 정신이 중요하다. 그런데 주님이 헌금함에 그 헌금했듯이 우리는 그렇게 한다. 그 시대예요. 그러면 우리는 그 당시와 같다고 한다면 이 여호와증인이나 신천지 같은 경우에 그 그들은 부활절 필요 없다. 또 우리 우리는 유월절을 지킨다 아마 하면서 유월절을 굉장히 강조하잖아요. 그러면 그들에게 물어보세요. 유월절 언제 지키냐? 일월 십오일 날 지킨다는 거죠. 정월 십오일 날이 유월절이니까. 그러면서 그들에게 그들이 일월 일일 날 드린다는 거예요. 일월 십오일 날.
그래서 그들에게 그런 이야기했어요. 그때 일월 십오일 날은 유대 종교력이지 양력이 아니다. 양력은 삼월 말에서 사월 중순께다. 그런 것을 하도 비판을 많이 받았나? 이제 바꿔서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만큼 그들은 오락가락한 거예요. 그리고 또 이제 유월절을 우리 지킨다. 성경에 유월절을 지키라고 그랬지 어디 뭐 성탄절을 지키라고 그랬냐. 성탄절도 비판하고 막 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왕에 지킨 거 우리 성경대로 한다. 굉장히 성경 성경 하는데 그런 정신은 없다. 그러면서 그 그렇다면 너희들 성경대로 한다고 한다면 양을 잡아야지 왜 양을 안 잡냐? 예수님이 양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러면 예수님 한번 잡아서 드려봐라. 어? 그러면 앞뒤가 맞지 않은 소리를 한다 이거죠. 우리는 복음의 의미 다 이루었다 말씀하시면서 우리는 가르쳐 준 것은 그 복음의 역사적인 사건과 거기에서 우리에게 주는 정신이 뭐냐. 헌금하면 그때 시대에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때 시대의 문화를 따라서 그 헌금한 것이고, 헌금 어떻게 되어지느냐 그 방법보다 헌금을 왜 드리느냐 이 부분을 주님은 조명해 주신 겁니다. 그래서 헌금에 대해서 무관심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은 헌금함 곁에서 딱 앉아가지고 지나갈 때 성전에 들어가잖아요. 거기에 헌금을 누가 얼마나 넣냐, 넣는가 안 넣는가 이것을 지금 꿰뚫어 보신 거예요. 우리 성경 봅니다. 사십일 절 시작. 예수께서 헌금함에 대하여 앉으사, 헌금함을 마주, 마주보고 앉았어요. 우리가 어떻게 헌금함에 돈 넣는가를 보실세 여러 부자가 많이 넣는데 한 가난한 과부는 와서 두 렙돈 곧 한 고드란트를 넣는지라. 이게 나오죠. 두 렙돈 곧 한 고드란트 이렇게 말하죠. 이 두 렙돈은 헬라 돈 화폐고 그 고드란트는 로마 화폐로 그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지금 예수님은 여기에서 헌금에 대해서 관심을 가졌어요? 안 가졌어요? 가지셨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전도할 때 헌금 아, 안 해도 돼 하면서 처음을 그렇게 인식을 시켜준다 이거죠. 헌금은 하는 것이라는 것을 일러주셔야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헌금을 헌금께 맞은편에 앉아서 어떻게 헌금하는 것을 하는가를 보고 계셨다. 이것은 그만큼 헌금을, 헌금과 신앙은 끊을래 끊을 수 없는 관계가 있다. 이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어떻게 넣는가를 본다 하면서 부자가 넣는 방법, 또 가난한 사람이 넣는 그 모든 것을 보시면서 부자보다 가난한 자가 많이 헌금을 했다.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 성경 봅니다.
그 사십삼 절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제 여기 가르친 겁니다. 헌금에 대해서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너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지금 헌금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시고 모든 제자들을 불러서 가르친 거죠. 오늘 그래서 이 제목을 헌금을 가르치신 예수 이렇게 잡은 거예요. 헌금에 대해서 가르치신데 부자보다 가난한 사람이 많이 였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헌금의 그 많고 적음은 액수보다 퍼센트로 말씀하셨다. 이걸 가르쳐 준 거예요. 얼마를 많이 했다고 해서 많이 하고 그게 아니라 개개인마다 그 퍼센트로 생활의 정도가 있잖아요. 한참 뭐 지금은 그런 말이 없지만 유행처럼 그 뭐 일억이 강남에서는 껌값이다 아마 이런 말을 하잖아요. 껌값이다. 어? 그러면 그 단돈 백만 원이 자기의 생활비 전부다. 어? 이런 사람이 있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이 일억이 아니라 이 천만 원만 내더라도 야, 그 사람 많이 냈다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백만 원 이건 아무것도 아니다. 천만 원에 비하면. 이런 것은 그 주님은 중심을 보시고 생활의 정도에 따라서 많고 적고 비율로 본다면 액수가 아니라 퍼센트로 주님 보셨다. 이런 말씀이에요. 왜 그런가 하면 똑같은 그 금액인데 어떤 이는 어 그냥 잃어버리더라도 아이 뭐 괜찮아 어? 이렇게 생각하고, 어떤 사람은 가슴이 아파가지고 속이 쓰리고 잠을 이루지 못하고 똑같은 금액인데 그렇다 이거죠. 단돈 그 천 원을 그 귀히 여긴 사람이 있고 천 원을 그냥 무가치하게 여기고, 그래서 헌금은 아까운 것을 드려야 된다 이거죠. 어? 아까운 거. 왜 그런가 하면 아 이건 안 아까워. 우리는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아까운 것이지만은 안 아깝다고 느껴질 뿐이지 정말 아까운 거. 그래서 여기에서 이 가난한 사람은 과부는 두 렙돈 가장 작은 단위예요. 액수로 보면. 그러나 이 생활비를 전부를 드렸다. 다 드려버리고 나니까 자기는 아무것도 없다. 먹을 것이 없다. 이런 심정이다 이거죠. 그럴 때 그가 일생에 잊어, 잊어버릴 수 없는 그런 어, 사건이지 않느냐. 그래서 우리는 헌금이 왜 이렇게 중요하느냐. 헌금은 마음이 그 속에 담겨 있기 때문이라는 걸 믿기 바랍니다. 한번 따라서 합시다. 헌금은 마음이 담겨 있다. 우리 주님은 중심을 보시잖아요. 마음을 보시고, 그렇기 때문에 마음이 담겨 있기 때문에 헌금을 무, 무관심하지 아니하시고 헌금을 명하시고, 예수님은 어떻게 헌금을 하는가를 보시면서 가르쳐 주셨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헌금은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또 이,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뿐만 아니라 거기에 우리 믿음에 대한 관심, 내가 주님을 얼마만큼 사랑하고 내가 얼마만큼 주님에 대한 믿음을 신뢰하느냐에 따라서 그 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이렇게 되어진 거죠. 그래서 신앙이 내가 성장하고 뜨거워지고 주님을 사랑한다고 했다면 내가 헌금할 때 굉장히 아깝고 힘들게 벌었지만은 그 사랑으로 통해, 사랑을 통해서 그 아까운 것을 거뜬하게 드린다 이거죠. 그런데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 식어지고 또 불평과 원망할 때는 그게 벌써 그 무겁게 다가서면서 그 아까운 생각으로 인하여서 그 드려지지 못한 이런 경우들을 그 각자의 심령속에서 그 고백을 우리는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물질이라고 하는 것은 참으로 묘합니다. 사람이 야 돈이면 다냐 하다가도 물질 보면 생각이 달라져 버리고, 그래서 이 부정이 이루어지고 정치인들이 그 물질로 정치인뿐만 아니라 모든 그 삶을 통해서 종교인들도 또 정치인들도 또 어떤 이 모든 각 분야에 있는 사람들이 그 돈이 개입되어질 때 거기에 그것이 일순위가 되어버리면 모두 다 무너진다. 그래서 어 주님이 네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땅에 쌓지 마라. 땅에 쌓으면 동록과 종과 도둑이 뚫는다. 하늘에 쌓으면 동록 좀 뚫지 못한다. 도적도 뚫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했죠. 그런 말씀을 하시다가 느닷없이 한 단락에서 한 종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이렇게 나와요. 느닷없이 그렇게 나와요. 우리 성경 봅니다. 마태복음 육 장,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팔 페이지 육 장 이십사 절 시작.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니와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이 말씀은 십구 절부터 계속 이어져 내려오는 한 단락의 사건에서 말씀하신 거예요. 한 사람이 한 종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이쪽 주인을 기쁘게 하면 저쪽 주인이 그 섭섭해서 기분 나빠해하고, 기분 나쁘다고 그쪽에 또 섬기면 이쪽에 또 그런 작용이 일어나고, 둘 중에 한 종은 둘 중에 하나만 섬긴다 이거죠. 그러면서 맨 뒤에 이 이십사 절 끝에 보면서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니라. 그래서 재물이라는 것은 주인이라는 뜻입니다. 주인, 헬라의, 헬라적인 의미에서 보면 재물은, 돈은 주인이다. 그래서 주인을 따라간다 이거죠. 사람은 재물이 주인인데 또 재물이 주인이냐 하나님이 주인이냐 이걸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십일조를 명령하셨고 또 헌금에 대해서 명령하셨고 또 헌금을 하늘의 보물에 쌓아두라 말씀하셨고 그래서 헌금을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돈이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이라는 걸 기억하면서 돈을 다스리고 지배할 수 있는 우리의 능력 있는 삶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이것은 어제 오늘이 아니라 주님이 계실 때도 헌금함에, 헌금함 맞은편에 앉으셔서 헌금한, 헌금을 넣는 것을 꿰뚫어 보시면서 시청과 기억으로 그 제자들을 불러다가 가르쳤던 것을 우리 여기서 볼 수 있듯이 우리는 헌금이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에 대한 신뢰를, 신뢰를 통해서 헌금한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우리의 신앙과 우리가 헌금을 드려질 때 비례한다 이것을 기억하면서 우리 고백하며 헌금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